예, 여기만 주무실 분은 여기만 딱 따라하고 또 출근하실 분은 요것만 따라해도 돼요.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어, 레위기서의 말씀이에요. 지금 새벽에 계속하고 있죠. 근데 레위기서는 성경에서 제일 익숙하지 않은 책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레위기서를 얘기하기를 성경의 고비 사막이다 이렇게 얘기도 해요. 성경의 에베레스트다. 가장 정복하기 힘들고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래서 제일 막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나 이 레위기서는 구약에 있어서 마치 신약의 로마서와 같아요. 구약에 있지만 기독교의 핵심 구원의 복음, 속죄의 복음을 제일 잘 알려주는 책이 바로 이 레위기예요. 그래서 레위기는 그 책이 매우 난해함에도 불구하고 익숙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 레위기 전체 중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데가 어디냐? 그럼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십일 장이에요. 십일 장. 레위기 전체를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너무 힘들다 그러면 십일 장만 읽으면 돼요. 근데 십일 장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그럴 때 레위기 전체의 핵심, 바로 그게 오늘 읽은 말씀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이에요. 그러니까 레위기, 이 성경의 고비 사막으로 이끌어지는 이 레위기, 성경의 에베레스트로 이끌어지는 이 아주 익숙하지 않고 힘든 책이지만 이 책 전체를 요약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레위기 몇 장이라고요? 십일 장. 몇 절이라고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다 외우는 게 좋지만 이걸 다 외울 수 없다면 레위기 전체를 핵심 요약한 딱 한 부분만 외워도 돼요. 다 외우면 물론 좋지만 그 한 부분이 뭐냐? 예, 저를 봐주세요. 앞을 봐주세요. 가정에서도 예, 잠 깨고 저를 봐주세요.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바로 이것이에요. 이것. 최복현 씨가 쓴 생텍쥐페리의 행복어 사전 시리즈 이 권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어요. 특별한 내 인생을 위한 아름다운 방황, 반항, 반항 이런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저자는 인간의 역사는 곧 반항의 역사라고 가르쳐줘요. 반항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항. 반항하고 싶을 때가 많죠. 반항. 반항이란 자유를 찾아가는 일이며 자유를 찾아간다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의미다. 그 특별한 의미의 실현을 위해 우리 인생에는 아름다운 반항이 필요하다. 실제 그래요. 어, 이분의 주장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는 반항을 통하여 발전한 거예요. 특별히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가치들은 다 반항을 통한 거예요. 반항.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인간으로서의 대부분의 참된 권리와 행복, 그렇죠? 인간의 권리, 어린이의 권리, 여성의 권리, 노동자의 권리, 시민이 모든 사회의 주인이 되는 민주주의의 원리, 이런 게 다 어떻게 일어나는 거예요? 반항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반항.
그죠? 반항한 거예요. 그 반항은 인생에서 너무너무 중요해요. 특별히 우리, 우리를 신교라고도 그러고 개신교라고도 그래요. 그리고 카톨릭이라고도 그러고 구교라고도 그래요. 개신교란 뜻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개신교가 영어로 프로테스탄트 아니에요. 프로테스탄트가 무슨 뜻이에요? 반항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저항하는 자다 이거예요. 저항. 왜냐? 교황의 잘못된 왜곡된 진리, 기존 카톨릭의 거짓된 가르침에 반항함으로써 참된, 그래서 아름다운 개혁자들이 반항, 그래서 신앙의 자유를 가져오고 된 거예요. 바로 오늘 말씀이 반항이라는 거예요. 반항. 다 다시 읽어보겠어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보겠습니다. 화면. 예, 사십사 절은 제가 읽을게요. 사십오 절은 여기가 읽, 여러분이 읽으시면 돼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사십오 절 다 같이 시작. 예, 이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 그렇죠. 예, 반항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 세상은 더럽게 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은 너나 짐승이나 비슷하다는 거예요. 짐승에서 인간이 됐으니까 짐승처럼 살라는. 근데 오늘 말씀은 니들은 짐승으로 말미암아 몸도 더럽히지 말라는. 이게 영적으로 무슨 뜻이냐? 뭔 먹어도 되고 뭔 안 먹어도 되고, 그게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신 핵심 사항이 아니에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돼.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반항하고 세상의 질서로부터 우리가 손해를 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는 거룩한 반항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우리 자녀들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룩한 반항. 아, 잘했어요. 좀 크게 하면 더 이뻐요. 거룩한 반항. 거룩한 반항을 해요. 세상은 세상으로 니들도 다 똑같이 와가지고 왜 주일날을 왜 하나님 앞에 지키냐? 네 맘대로 살아라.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거룩하게 반항. 왜 그렇게 사냐? 세상 방법으로 살아라. 인간이라고 특별히 거룩하게 살 필요가 없다. 너 좋은 대로 쾌락을 따라 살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반항이에요. 반항. 거룩한 반항. 여기서 바로 이 거룩이 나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삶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반항도 마찬가지죠. 왜곡된 진리, 거짓된 가르침, 거기서 거룩하게 반항한 거예요. 거룩하게. 자, 레위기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서 원래 이름은 히브리어 와이크라예요. 와이크라. 이건 무슨 뜻이냐? 그가 부르셨다 이런 뜻이에요. 예, 저를 봐주세요. 구약 성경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히브리어로 돼 있어요. 히브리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레위기서는 그리고 그가 부르셨다 이렇게 돼요. 왜냐? 레위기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게 우리말로 번역될 때는 그리고라는 말이 빠져 있는데 이렇게 시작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원어로 보면 그리고가 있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를 회막에서 부르시고. 그래서 그걸 그대로 따서 원래 이 레위기의 원래 이름은 와이크라, 그리고 부르셨다. 그래. 그럼 이 그리고가 왜 붙어 있느냐? 이 레위기는 혼자 떨어져 있는 책이 아니라 그리고 이 전의 책과 붙어 있는 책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어지는 거예요. 이 부예요, 이 부. 그리고 해리포터 일 부, 이 부 가듯이 이렇게 쭉 가 있어요. 그럼 이 레위기 앞에 책은 뭐예요? 다 아시겠지만 그렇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 출애굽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레위기는, 출애굽기는 뭐냐? 노예로 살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잊어먹고 먹고 살려고 세상에 풍요가 있는 땅 이집트로 갔다가 결국 어떻게 됐어요? 이집트의 노예가 됐다는 것이. 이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우리 모든 인간은, 여러분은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스라엘 백성, 선택된 백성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조금 흉년이 드니까 먹고 살려고 세상의 풍요를 찾아 이집트에 갔다가 노예가 된 거예요. 인간도 똑같아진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고 현실의 벽과 어려움에 부딪히자 세상을 따라 세상 속으로 들어갔다 결국 어떻게 됐어요? 세상의 노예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함을 놓치고 세상의 노예, 돈의 노예, 세상의 가치의 노예가 돼서 비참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성적의 노예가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다 여러분은 잘 되게 돼 있어요. 반드시 잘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왜 안 되냐? 엄마가 난리 쳐서 안 되는 거예요. 엄마가. 엄마가 성적 때문에 난리를 치기 때문에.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다 잘 되게 돼 있어요. 엄마가 그냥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잘 되는데 믿음이 없어서 감당을 못해. 감당을. 그래서 벌벌벌벌벌 떨고, 예. 성경 말씀은 안 듣고 동네 아줌마들끼리 모여서 저 무슨 스카이 캐슬 이런 거 말하는 거나 들어가지고 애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걸 못 견디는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못 견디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돼요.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고 그 계획을 하나님이 성취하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믿으시면 아멘. 반드시 잘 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 엄마가 괴롭히면 엄마 기도하라고 그러고, 예, 예, 나는 다 하나님이 엄마보다 나를 더 사랑한다고 그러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절대 그거를 그 할 필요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 얘기해 드릴게요.
개인적인 얘기, 이건 안 들으셔도 돼요. 제가 이제 아이고 착해라. 예, 저를 봐주세요. 저를. 예, 애기는 원래 울게 돼 있어요. 안 떠드는 게 이상. 예, 저를 봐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녀가 의사 되기 원하는 분들이 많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의대는 들어가면 거의 의사가 될 확률이 높잖아요. 옛날에 법대는 들어가도 사법고시라는 걸 또 해야 되니까 이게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지간하게 공부 잘하면 일 차 그냥 의대 가기를 원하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색맹이에요. 색맹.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색맹이 뭔지 아시죠? 색을 잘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다 구분을 하는데 검사만 하면 색맹으로 나와요. 요즘엔 법이 바뀌었는지 옛날엔 그래서 색맹이면 이, 이, 이과를 못 갔어요. 의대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문과를 가게 된 거예요. 그때 낙담했겠어요? 안 낙담했겠어요? 당연히 낙담하죠. 예, 그러나 여러분 그런 거로 낙담하면 안 돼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계획하고 준비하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제 문과 가니까 문과 가면 이제 공부 잘하는 애들 다 부모님이 하는 게 뭐예요? 그때는 법대 가서 사, 요, 요즘엔 로스쿨이지만 사법고시 돼서 이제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때 제가 아시겠지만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 만약에 제가 또 이과 갔으면 또 거부하고 뭐 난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왜 나를 그 고생길로 부르냐 그러고 다 그러는 거예요. 다 그러는 거예요. 다 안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계획을 갖고 계심을 좀 믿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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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봐. 그럼 잘 된다고요. 잘 된다고요. 잘 된다고요. 이런 말씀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그 저희 가족이 원래 지금 아주 믿음 좋은 판사가 있어요. 그 판사분이 얼마나 믿음이 좋으냐면 제가 신혼여행을 기도원으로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수원이란 기도원으로 신혼여행을 갔는데 이 사람은 또 휴가를 기도원으로 왔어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기도원에서 만난 적도 있고 그래요. 예, 그, 예. 그래서 이제 원래 그분이 완전 우리 집사람 좋아해가지고 막 계속 쫓아다니고 이랬던 사람이 있는데 저랑 결혼했어요. 그럼 얼마나 제가 미안하겠어요. 안 그러면 판사 사모님으로 살 텐데, 그렇죠? 저 같은 사람이랑 결혼해서 목사 마누라로 동의 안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죠? 예. 왜 그런 줄 아세요? 제 아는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야, 이 목사 부인이 판사 부인보다 백 배 낫지. 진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뭐 그렇진 않은지 몰라도 인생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좋은 길이라고 좋은 게 아니고 나쁜 길이라도 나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자녀들은 그냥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대로 해야 돼요. 얘기가 옆으로 엇나갔는데 계속 이제 주제를 말씀드릴 거예요.
새벽 예배는 좀 이래도 돼요. <laughs> 그 이렇게 세상으로 나가서 노예가 된 거예요, 우리가. 그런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했어요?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다시 건져내셨어요. 다시 건져내셔서 그 이집트의 노예로부터 해방시키셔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전진하는 그 광야의 이야기가 출애굽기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레위기는 누구냐? 어떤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냐? 아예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우리 신약 시대에는 뭐예요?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일의 내용이 레위기서에 가득 적혀 있어요. 그래서 레위기는 전반부 이제 십육 장이 넘어가 가지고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다 법조항입니다. 법조항. 법조항이 자세히 나와요. 왜냐하면 어떻게 살아요? 신호등, 파란불이면 건너세요. 노란불이면 멈추세요. 횡단보도가 오면 일단 정지하세요. 이렇게 원칙을 다 정해줘서 우리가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해주듯, 그래서 좀 법이 복잡한데 레위기서가 그래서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서 거룩해질 수 있는지 구체적인 내용이 다 적혀 있기 때문이에요. 그것의 총 정리가 무엇이냐? 딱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이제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십사 절 제가 읽을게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따라하겠습니다. 거룩. 두 번째 구별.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여러분을 구별해야 돼요. 세상의 방법으로부터 여러분을 구별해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사십사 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단어예요. 사십오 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여러분에게 한번 묻겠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돈이 하나님이고, 좋은 대학이 하나님이고, 좋은 직장이 하나님이고, 내 욕망이 하나님이고, 내 인간적 꿈이 하나님이고, 나이 좀 들면 건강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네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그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다 같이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오늘